네, 안녕하세요, 다크입니다. 현재 떠들썩하고 있는 업비트 코인 리딩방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우선 기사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개인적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일월에 코인 리딩방 광고로 고객 유치, 업비트 출시 직후 시기와 겹쳐 이해관계 상충 지적, 두나무 손자회사 트리거 최근까지, 최근까지 코인 투자 리딩, 두나무 리딩방 운영을 몰랐다. 인지 후 지분 모두 매각. 몰랐다. 그쵸? 일단 몰랐다고 해야죠. 알았다고 하면 안 되니까 뭐든지 몰랐다. 그리고 최근까지 코인 투자 리딩이라고 하는데 또 하겠죠. 음? 걸려도 또 합니다. 누가 또 뭐 내일 모레 할지 어떻게 알아요? 하겠지 뭐. 임직원 평균 연봉 삼억 구천이백구십사만 원? 영업이익 삼조 이천억? 와, 평균 연봉이 사억이요? 아마 이걸로 그냥 코인 사면서 영 하나 더 붙일 것 같은데 삼십억이, 삼억이 삼십억이 되었을 것 같은데. 아, 국내 시장 점유율 팔십 퍼센트로 차지하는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 운영사인 두나무의 손자회사가 적어도 이천십팔 년 초부터 코인 리딩방 운영해왔던 것으로 드러났다. 음, 차라리 지금 코인 리딩방이 엄청 많은데 그런 사짜 애들보다 어떻게 보면 얘네가 더 낫긴 하겠죠. 왜냐면 업비트랑 연관이 돼 있으니까 거의 뭐 승률로 치면 뭐 오만 프로 아닌가요? 틀릴 수가 없지 않나? 와, 이 코인 리딩방으로 돈 어마어마하게 벌었을 것 같습니다. 연봉이 뭐예요? 제 생각에는 리딩방으로 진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금액, 정말 상상할 수가 없네요. 얼마나 벌었을지 가늠이 안 됩니다. 이천십칠 년 말 두나무가 업비트를 정식 출시했던 시기와 겹친다. 시기와 겹쳐요? 그럼 맞아요. 백 퍼센트입니다. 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가 손자회사를 통해 오랜 기간 개인 투자자들을 상대로 유사 투자 자문 행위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커지고 있다. 의혹 커지고 있어요? 맞아요. 음, 그 의혹이 맞습니다. 두나무가 해당 사실을 인지했다면 이해관계 상충 문제를 방치했다는 의미고, 맞죠? 방치했습니다. 인지하지 못했다면 직무유기라는 비판이 제기된다. 인지하지 못하지 않았어요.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등장한 두나무 손자회사의 코인 광고. 이천십팔 년 일월 당시 두나무의 손자회사 트리거가 국내 한 경제지에 송출한 코인 리딩방 홍보 기사. 신청자가 삼십칠만 명이요? 삼십칠만 명? 아. 하지만 코인 리딩방 홍보 기사를 송출한 상트리거 투자 전문가 사이트의 도메인 소유자는 두나무의 손자 회사였던 트리거로 드러났다. 또 두나무의 자회사 퓨처위즈가 트리거의 리딩 서비스 운영을 제공해왔다는 사실도 확인됐다. 아, 이거 아마 이걸로 이제 또 코인 사가지고 지금 비트코인 겁나게 매수하고 비트코인 겁나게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주식회사 트리거 일산 정보가, 정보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. 책임자 주식회사 트리거 딱 찍혔죠. 어, 발뺌 못하죠. 두나무 관계자는 이에 대해 퓨처위즈는 트리거의 단순히 호스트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였다며 누가 합니다. 누가. 응? 당시 트리거가 증권 관련 유사 투자자 문업을 하는 회사로 알고 계약을 했다. 다르게 될 줄은 몰랐다고 해명했다. 몰랐다. 또 몰랐다. 뭐든지 그냥 몰랐다 하면 돼요. 하고 나서 몰랐다 하면 되지. 사기를 치고도 몰랐다. 하고도 몰랐다. 아니다. 인지하지 못했다. 그냥 죄송하다 하면 끝. 돈 다 빨고 끝. 트리거는 이천십팔 년부터 코인 리딩방뿐만 아니라 코인 전문가 강의도 함께 운영한 것으로 확인됐다. 코인 전문가라기보다는 제가 볼 땐, 어, 이거는 전문가라고 표현한 거고 세력입니다. 세력. 세력이 뭐 곧 전문가지 뭐. 내가 이거 코인 올릴 거야. 업비트 전용 잡코인, 뭐 톤코인, 뭐 상폐당한 뭐 트웰브 십스 이순시의 백코인, 코카콜라 거짓, 거짓 연계, 뭐 엔도르 뭐 등등, 뭐 아인슈타이늄, 음? 아인슈타이늄 생일, 생일만 되면 올랐던 아인슈타이늄 그거 뭐 거기서 올렸고, 뭐 엔에프티 코인, 전설의 업비트 비티씨 마켓, 엔에프, 아, 엔에프티가 아니죠. N, N 뭐뭐 코인이 있는데 되게 유명했거든요. 기억이 안 나네요. 엄청 오래전 일인데 정말 뭐 수도 없죠. 음, 몰랐다. 걔네들이 다 세력이고 여기서 리딩하면서 다 털어먹었을 거예요. 안 봐도 뻔하죠. 나라도 그렇게 운영을 했겠다. 음. 사, 지난 사월 초까지만 해도 트리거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는 윤수석, 스톡마블, 김프로 등 코인 전문가들의 전문가 톡에 소개돼 있었다. 사 년가량 코인 리딩 서비스를 운영했다고? 사 년 동안 얼마나 벌었을까? 백억이 뭐예요? 상상이 안 됩니다. 뭐 얼마를 외쳐도 그 숫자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. 부럽다. 두나무는 해당 의혹이 확산이 되자 발빠르게 움직였다. 앞서 언급된 상트리거의 도메인 역시 이천십육 년 사월 일일 최초 등록이 되었으나 지난 사월 일일 갑작스럽게 사용이 중단됐다. 또 뭔가를 또 만들어서 몰래 하고 있겠죠. 비밀톡 보내가지고 그냥 비밀방 만들어가지고 브이아이피만 받아먹어가지고 어떻게 하겠죠. 또 의혹이 불거진 당시 두나무는 트리거의 코인 리딩방 운영 시점과 관련해 트리거는 원래 유사투자 전문업을 운영하던 곳으로 최근 들어 가상자산 분야를 사업 영역에 추가했다는 것을 알게 됐다라고 해명한 바 있다. 누가 믿어. 하지만 트리거의 코인 리딩방 운영은 최근 추가된 것이 아니며 업비트의 출범 시점과 맞물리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이 된 것이다. 맞아요. 이천십팔 년부터 했어요. 맞아요. 두나무는 이날 블루밍 비트와의 전화통화에서 이천십팔 년 일월 코인 트리거가 코인 리딩방 운영을 시작했다는 사실을 인정을 했다.
두나무 관계자는 이천십팔 년 일월 트리거 직원 중 한 명이 가상자산 유사 전문 시작했다가 사업성이 없고 없어 곧 종료했다며 그 이후에 트리거에서 가상자산 유사 투자 전문 서비스가 언제 다시 시작된지 알지 못한다고 말을 했다. 두나무는 지난 십오일 국내 한 언론사에서 트리거의 코인 리딩방 운영을 시작했다는 의혹을 제기하자 퓨처위즈가 보유한 트리거 지분을 전량 매각하게 했다. 두나무 관계자는 퓨처위즈가 보유한 트리거 지분 중 삼월에 먼저 매각을 했고 전부 매각했다며 오해를 살 수 있는 생각이 코인 리딩방 운영 사실을 인지하자마자 팔았다고 설명했다. 걸렸으니까 팔고 튀었네요. 음. 장기간 운영이 되던 코인 리딩방이 지분 매각과 함께 지난 일 일 모든 서비스를 돌연 종료한 사실에 대해서는 은폐가 아닌 단순 서비스 종료라고 밝혔다. 아, 참. 참 다 믿겠어요. 뭐 내가 말하는 대로 다 믿겠어 그냥. 두나무 관계자는 트리거가 운영하던 코인 리딩방이 최근의 모습을 감춘 것은 그저 서비스를 문 닫은 것뿐이다. 어, 어쨌든 맞다. 어떻게든 다 털어먹고 해먹고 뭘 하든가 다 했습니다. 어차피 업비트 대표 세력은 여기 대표님이신데 뭐 어떻게든 다 털어먹고 하겠죠. 보이지 않는 저 기사뿐만이 아니라 어떤 일이든 저희가 모르는 그런 어마어마한 그런 돈을 다 땡기고 있을 겁니다. 어떻게든 팔아치우면서 뭐 코인을 상장시켜서 팔아먹든 이상한 해외 거래소 가가지고 이상한 코인 사와가지고 업비트나 뭐 그런 데 상장한 다음에 또 이제 설거지하고. 근데 이거는 국내 거래소는 업비트뿐만이 아니에요. 모든 거래소가 다 가능한 부분입니다. 뭐 국내 거래소인 뭐 어떤 유명한 거래소든 간에 업비트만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. 사람이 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면 모든 사람이 다 동일하게 그 부분을 생각을 하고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죠. 아, 나도 업비트를 본 지 사 년이 넘는데 어떻게 취직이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, 업비트 취직하고 싶다. 결론은 업비트 취직하고 싶다. 제가 경력을 뭐 한 삼 년, 사 년 더 채워서 뭐 한 십 년지기 업비트 한 십 년을 바라본다면 그때 저를 채용해 줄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. 대표님, 음, 앞으로도 업비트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 어, 모든 걸 지켜보고 모든 걸 얘기해 보겠습니다. 그때 저를 채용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네요.